오늘은 신드라 강의입니다. 상대는 아칼리. 아칼리 상대로는 어떻게 해야 되냐?
30초 남았습니다.
6렙 전과 6렙 후로 나눕니다. 자, 6렙 전이 있어요. 6렙 전에는 어떻게 플레이를 하냐? 아칼리는 6렙 전에는 일단 무조건 저보다 약해요. 딜교를 어떤 식으로 해도 제가 무조건 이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6렙 전에는 쫄지 않고 딜교를 하시면 되고, 6렙 후에는 그때부터는 이제 아칼리의 그 E를 안 맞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Q는 맞아도 되는데 E만 안 맞으면 돼요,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E를 절대 맞으시면 안 되고,
안녕하세요.
이 아칼리가 순간적으로 들어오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잘 주의해가지고 플레이하면 되는데, 일단 6렙 전이니까 딜교해야겠죠. 아칼리가 CS 못 먹게 이런 거. Q 다 미리 낭비했죠. 이러면 아칼리 기력 없어가지고 미니언한테 Q를 못 날려서 CS를 다 놓쳤죠. 근접 미니언 두 개 먹었네? 아니네? 내가 놓쳤네? 네, 이런 식으로 딜교 딜교 최대한 빡세게 딜교, 빡세게 딜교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미리 와드 받고, 그라가스가 빠른 갱 올 수도 있어요. 와드는 여기가 좋습니다. 딱 칼날부리와 이쪽으로 갱 오는, 아, 바로 지어버리네. 근데 솔직히 이런 식으로 내가 호응할 수밖에 없어서, 이거 내가 만약에 앞에 안 갔으면 못 땄음.
고향은 같지만 논란이 되는군요.
리신 킬 주려고. 솔직히 뭐 신드라라 해도 신드라가 라인전 센 거는 맞아. 근데 아무리 이 아칼리가 도라방패 들고 기발까지 들고 오면 진짜 버티기 쉽단 말이에요. 신드라가 mana가 그렇게 초반에 많은 것도 아니어가지고. 이제 저런 다음에 아칼리는 6렙 찍고 나 킬각 보면 돼요. 왜냐? 아칼리는 6렙 찍으면 킬각이 매우 쉽거든요. 그냥 궁 쓴 다음에 있으면 제가 E 한 번만 실수하면 그냥 바로 지기 때문에, 이거는 그라가스보다 아칼리 밀치는 게 더 좋아요. 그라가스 스킬 빠졌으니까. 땄다. 어? 나 살았다. 와우! 아칼리 너무 무리했다 이거는. 야래 야래. 아니 그라가스님! 아, 무빙 왜 이렇게 잘함? 아, 몸이 현란하시네? 몸이 굉장히 부드러워 저분. 근데 이득이야 이득이야.
신드라가 아칼리 이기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솔직히 그거는 내가 봤을 때 신드라를 플레이 해보지 않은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뭔가 이 스킬들 구성들만 봤을 때는 그냥 당연히 신드라가 유리하지. 왜냐하면 아칼리가 막 궁 같은 걸로 진입했을 때도 내가 QE로 맞고 그냥 빠지기만 하면 되니까. 근데 그거 QE를 아칼리가 그냥 맞아주겠어? 아칼리 궁 들어오면 바로 있은 다음에 은신해 있으면 QE 어떻게 맞출 건데? 어디 있는지 알고. 그렇기 때문에 신드라가 항상 불리할 수밖에 없는데, 항상 꼭 인놀들은 신드라가 무조건 유리하다고 말을 하지. But 신드라가 절대적으로 불리하다. 아마도 그럴 거예요. 네. 제 생각, 제 뇌피셜입니다. 나 망했다. 오! 그래, 이 E를 안 맞으면 돼, 사실상. 아칼리가 저렇게 궁으로 진입해도 E만 안 맞으면 나 진짜 되는데 그 E를 안 맞기가 어렵지. 그래서 아칼리 상대로는 난입이 좋아요, 여러분들. 치고 빠지기를 잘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제가 왜 감전을 들었냐면, 솔직히 말해서 초반에 솔킬 따가지고 그 1kill로 잘 굴려가지고 아칼리 끝까지 압도하려 했는데 실패했어요. 내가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그라가스 뒤쪽으로 온다? 100%. <laughs> 이런 거 1로 먹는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돼. 그러면 쟤 대포 못 먹어. 나 따지도 못해. 쟤 궁 없어가지고. <laughs> 앙 개머디? 이제 라인전은 좀 어느 정도 알려준 것 같고, 그 다음엔 이제 후반 한타 때 구도, 아칼리가 좋냐 신드라가 좋냐. 이거는 솔직히 플레이하기 나름이긴 한데, 저는 그래도 아칼리보다는 그래도 한타는 신드라가 더 좋은 것 같아요. 한타 때 그냥 신드라가 QE 진짜 대박, 진짜 대박으로 3인 기지 걸리면 진짜 무조건 이기거든요. 근데 이제 아칼리는 이 현란하게 진짜 막 상대방 원딜을 잘 노리면서 이제 막 하는 막 기막힌 플레이를 막 잘 해야 되는데, 한타에서는 솔직히 아칼리가 더 어려운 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신드라가 아칼리를 만났을 때는 반반 갔다가 이제 한타 때 쇼 뽑으면 되긴 해. 와, 다 땄다. 나한테 안 오네? 그러니까 이게 신드라가 좋은 이유가 이거예요. 한타 때 신드라가 왜 좋은지 솔직히 알겠죠. 방금 구도만 봐도 그냥 QE만 진짜 뽀록 나면 그냥 한타 이기는 거예요. 아칼리? 어떻게든 딜 잘 넣어야 되는데 신드라는 그냥 QE만 잘 써도 한타가 이깁니다.
나 노마나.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가자, 가자, 가자. 아, 까비. 아씨, 나한테 갑자기 왜 보내가지고 깜짝 놀랐잖아. 나 치감 있어, 나 치감 있어. 아!
Very, very good.
깜짝아. 나 그래도 그 누구냐. 궁 쓰고 죽었어. 이길 것 같은데, 나 그래도? 왜냐하면 리신이 개사기 키우거든, 지금. 리신 내가 다 키워놨거든, 저거. 아트록스? 와봤자? CC 걸리면 아무것도 못하지. 와, 아트 개불쌍하다. 아트 잘했는데, 이번 판. 에휴, 불쌍하다, 상대도. 나를 만났으니까 뭐. 그렇지. Very, very good.